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케이비에스에서 내죠. 예, 엄청난 제작비와 그리고 스케일이 엄청 큰 그런 눈으로 확인입니다.
어. 음. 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눈도 커야 되겠네요.
그러면 눈 크게 뜨고 보시죠.
브루스 윌리스의 화끈한 액션과 멋진 라스트 씬에 빛나는 영화 다이하드 투. 이 영화 속에 오늘 실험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과연 어디일까요? 이것이 바로 문제의 장면.
오. 많이 보던 분이에요.
많이 닮았어요.
네.
이륙하는 비행기에서 새어나온 연료에 불이 붙는 순간 불은 빠른 속도로 비행기를 향해 돌진. 마침내 비행기를 폭파시킨다.
제작비 많이 들어가겠죠?
네.
예.
네.
이 장면이 가능하려면 불의 속도가 비행기보다 빨라야 한다는 얘기인데 이창명의 눈으로 확인. 오늘은 불과 비행기가 벌이는 화려한 속도 대결.
자, 오늘은 어마어마한 실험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케이비에스 역사상 최, 최고의 제작비를 들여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최고의 실험, 바로 다이하드 투에 나오는 그 비행기에서 기름이 유출되면서 브루스 윌리스가 라이터를 던져서 폭발시키는 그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를 도와서 어, 도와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우미 여러분들, 자, 바로 옆에 계십니다. 어떻게 되시죠?
예, 저는 금목여고에서 화학을 가르치는 전하영입니다.
예, 그리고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손상미입니다.
예, 그리고
안녕하세요, A.R.T입니다.
자, 이번 실험에서는 어, 아주 위험합니다. 폭파 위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소방관 여러분들을 많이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 소방차도 많습니다. 어, 바로 저기에 계십니다.
아, 저 늠름한 저 모습, 소방관 삼총사의 모습을 보라. 불이 활활 타오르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삼총사가 곁에 있는 한 겁날 것이 없다.
네, 그렇다. 예. <laughs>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는 보너스 잠깐 상식.
기름으로 인한 화재 발생 시 물을 뿌리는 것은 금물. 기름 화재 시엔 소화기를 이용 공기를 차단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소방관과 함께하는 안전한 실험. 보라, 늠름한 소방관 앞에선 불꽃마저 달아나지를 않는가. 이로써 실험 준비 끝.
저희 어, 확인 베일을 벗기라 해서 이 년을 제작할 제작비를 들여서 비행기 한 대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정말 엄청난 비행기. 그 비행기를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여의도까지 오는데 굉장한 돈이 들었습니다.
이 년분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 비행기입니다.
네.
아유, 뭐예요? 진짜 이창명 씨.
예. 저 비행기 착륙 좀 시켜주세요. 착륙.
와, 그래도 비싸요, 저거요.
비싸요, 저거.
네.
실험에 참가한 모형 비행기 알라딘, 이륙 속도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제작 비용 육십만 원.
자, 그러면 지금 먼저 이창명의 눈으로 확인 휘발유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싸네요.
아, 이게 맞습니까, 휘발유?
아니,
예. 아, 어디 휘발유가 어디? 아, 여기다. 아, 휘발유. 아, 어, 시골에서 이걸 갖고 왔나 봐요? 예, 예, 시골에서 갖고 와서 이 발음이 휘발유 그냥.
먼저 십 미터 길이의 관에 휘발유를 붓고 불을 붙임과 동시에 비행기를 이륙시켜 둘의 속력을 비교해보도록 하자.
냄새가 아주 지독한데 휘발유 냄새가 좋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요?
아, 선생님, 휘발유 냄새 좋은 사람은 회충이 있습니다. <laughs> 자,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점화를 시켜야 되는데, 가만있어 봐요.
어머나, 어머나.
점화를 누가, 점화를 누가 시켜야 될지
아니죠?
그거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어?
사랑해! 이네요.
예. 아, 잠깐만, 이거 뭐예요? 머리에 쓴 건.
불조심!
어.
진짜 재밌는 분이에요, 저분.
예, 예.
드디어 불과 비행기의 대결이 시작되었다. 과연 어느 것이 빠를까?
오.
그러나 돌발 상황 발생.
아, 엄청난 제작비를 들였는데 그만.
오른쪽 날개를 크게 다친
네.
한 번에
알라딘을 급히 응급조치.
아이고, 아이고.
재실험에 돌입했다.
알라! 예.
알라딘 파이팅!
어, 테이프 붙였네요.
결과는 모형 비행기의 승리.
비행기가 빠르죠?
더 빠르군요.
훨씬 빨랐어요.
예.
예.
불이 십 미터 관을 따라 옮겨붙는 동안 알라딘은 벌써 이륙을 마치고 공중회전 묘기까지 선보인다.
예.
불의 인하 속도보다 훨씬 빠른 모형 비행기. 실제 비행기는 이보다 열 배나 빠른 속도라니 결과는 뻔할 뻔짜.
아니야! 사람이 뛰어보는 겁니다.
사람과의 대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불의 인하 속도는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달리는 사람도 따라잡지 못했다.
네.
자, 휘발유 사람이 앞질렀어요.
예.
예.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휘발유가 무거워요.
음.
무거워서 쉽게 휘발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불이 붙으려면 기체로 휘발을 해야 되는데 천천히 휘발되니까 불이 천천히 붙은 거고, 그래서 사람이 오히려 앞질러 버린 거죠.
아. 어. 음. 음. 어, 뭐, 좋은 방법 없을까? 좋은 방법? 이게 지금 다 사람이 계속 이기고 비행기가 계속 이기니까. 좋은 방법.
사람을 이기고 비행기를 이기는 연료를 사면 되죠.
네?
그래가지고, 또 뭐 다른 거 없을까?
그러지 말고 이창명 씨 못지않는 분이네요.
어, 어. 예.
누가 더 빠른가?
맞아. 자, 또 없을까? 좀?
질문의 요지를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우리 남편이든 가만히 있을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선생님이 주신 해답. 항공기에는 휘발유가 아닌 제이피라는 연료가 따로 있다는 사실.
어, 맞습니다.
아,
자, 항공기 기름이에요, 저게요.
휘발성이 대단해요.
예.
실제 항공기 연료로 쓰이는 제이피는 영화 속에서 엄청나게 빠른 인하 속도를 선보였다. 휘발유가 아닌 항공기 연료로 실험을 했을 때 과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
아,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
예, 달라질 수 있어요.
주변!
네.
점화! 점화했죠, 지금요?
왜 안 가요?
자, 이거 보십시오. 점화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어, 불이 저럴 리가 없는데요.
불이 안 붙네요. 어.
다시 하나 더 붙여볼까요? 불이 좀 작...
어!
사랑해.
제이피유가 아닌 거 아닙니까?
글쎄요.
이거 원래 그냥 붙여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잘못된 거 물 아니에요? 물 혹시?
아니에요. 자, 자, 끝까지 보세요.
실제 항공기 연료엔 불이 붙지조차 않았다.
선생님, 이거 왜 이런 거예요, 지금 이거는?
다 날아갔나요?
항공기 기름은 더 무거워요.
네.
휘발유나 그런 것들보다. 무겁기 때문에 휘발성이 굉장히 적어요.
아. 아.
탄다는 건 기체 상태에만 탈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좀, 인화점이 낮은 뭐 그런 거 없을까요?
아, 있어요.
뭐가 있죠?
에테르라고.
어? 뭐라고?
에테르.
아, 아, 에테르.
예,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물질인데 이거는 혹시 다이하드 투처럼 될지도 모르겠어요.
예. 아, 그래요?
그만큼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누가 불을 점화시켜주시겠습니까?
어떡해.
괜찮다잖아요. 괜찮죠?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아, 자, 저 우리
아씨! 사랑해!
어, 됐습니까? 힘이 생깁니까? 온다.
아, 차력사의 약한 모습입니다.
예.
중고등학교 시절 개구리를 마취시킬 때 쓰던 에테르.
예.
휘발유보다 더욱 강한 인화성을 자랑하는 용액이다.
어,
과연 에테르로 실험한다면 결과는 어떨까?
어, 빠르네요.
빠르죠?
비슷했습니다. 속도가.
에테르로 실험한 결과 불의 인하 속도는 시속 십팔 킬로미터로 달리는 사람과 거의 비슷한 속도.
근데 지금 노란 불꽃이 보이잖아요.
네.
그거보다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불이.
어, 음,
보이지가 않는 거죠. 예.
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추워서요.
에테르는 제일 가벼워요.
추워서. 음.
제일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휘발이 잘 되고 그래서 불이 금방 붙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비행기 연료로 에테르를 쓴다면 혹시 그 다이하드 투 장면처럼 될 수도 있는데 에테르는 비행기 연료로는 안 쓰거든요.
그렇죠. 위험하겠죠?
예.
음.
따라서 다이하드 투의 그 마지막 장면은 거의 거짓말이라고 봐야 되죠.
예. 그럼 뭘까요, 그건?
그거는 아마도 컴퓨터 그래픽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여기 이제 비행기는 사라졌죠.
다이하드 명장면은 영화 속의 허구일 뿐.
아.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그 장면을 그냥 그 촬영을 해오신 어, 모형 비행기가 나르는 이런 음, 그림이 있습니다.
비밀은 바로 컴퓨터 그래픽이었다.
이 그림에 다음과 같이 어떤 음, 자 보면
제가 지금 영화 하나를 제작하는 겁니다, 완전히.
예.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넣었어요.
네.
불이 타들어가고 번지는 모습, 그리고 폭발하는 모습을 실제 화면과 합성하면 영화에서와 같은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다.
아, 아, 정말
어,
끝내주죠?
대단합니다.
어, 예, 신기하네요.
네. 아까 저희가 할 수 없었던 실험이 지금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서 완성됐습니다.
눈 좀 보세요. 어휴.
이야, 컴퓨터 그래픽 정말 대단합니다.
무섭습니다. <laughs>
네, 합성 전이고요.
어?
네.
예, 예. 와.
구십구 년 초특급 액션 대작 다이확인 투.